햇빛담요 재단은 이십일 년 이래로 더프리뷰팀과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습니다. 아트위크 기간 동안 관람객들이 두 배 이상 방문하는 경험을 하였습니다. 을지로 공간에서 더프리뷰 신한카드와 함께 확장할 수 있는 매개적 역할을 할 수 있어 기쁜 마음입니다.
작품을 감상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부분 중에 하나가 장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층고도 높고 탁 트여 있어서 작품을 온전히 관람할 수 있었던 점이 제일 기억에 남았습니다.
그리고 을지로 갤러리들의 특색은요, 기존의 미술씬에서 볼 수 없는 전시들을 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. 을지로의 갤러리들이 많이 알려지고 신진 작가의 개성 있는 작품들이 관람객에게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.